오늘도 변함없이 어흥이는 아침 일찍 수석들이 보고 싶어서 출발했습니다. 어떤 돌들이 또 어흥이와 인연이 되는지 그 인연석들을 찾아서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원주 시내를 관통을 해서 지금 부론 쪽으로 가보려고 하는데, 그럼 또 안전하게 잘 도착을 해서 돌밭에 가서 다시 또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돌들이 어흥이와 인연이 되는지 인연석들을 영상에 담아 올려드릴게요. 항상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착을 했는데요. 비가 멎어서 돌들이 벌써 말라가고 있어요. 아침 일찍이고 해 뜨기 전이라서 탐색하긴 그래도 좋아 보이네. 돌들이 지금 막 현재 막 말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부론의 공사 현장, 도로공사 현장 발견을 했어요. 앞전에 지나가다가 이거 봐둔 곳이 있는데 다행히 지금 아침 일찍이라 아무도 없습니다. 후다닥 돌아보도록 할게요. 인연석을 영상에 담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항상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운양석 두 점 동시에 발견했어요. 추상하십시오. 이건 여인입니다. 여인. 두 점 다 현장 감상용 돌이고요. 요것도 붓질을 잘 했네. 동그라미가 상부 쪽으로 올라갔어요. 이것도 현장 감상용 돌이에요. 주먹보다 조금 더 큰 돌. 미석 한 점 보인다. 앞모습이고요. 어우, 뒤쪽에 뭐가 들었다. 어우야, 이게 뭐야. 어우야, 이뻐라. 펭귄이 부리를 길게 뻗고 있는 형상을 하고 있는 그림돌이에요. 돌이 아직 수마가 좀 많이 좀 떨어집니다. 황금무늬 펭귄은 아주 멋지게 들었네. 주먹 정도 크기인데.
여기 또 한 점 보여요. 아, 그림이 멋지게 들었는데 옆으로 쏠렸네. 뒷모습도 보여드릴 것이 없고 아쉽다. 중심에다가 그렸어야 되는데 불을 끄고 그린 것 같습니다. 안녕. 또 한 점 발견. 이거는 지금 현재 산 위에 반달이 뜨고 있는 형상을 하고 있네. 예쁩니다. 보십시오. 작품 괜찮다. 12 정도 되는 수석이에요. 아, 이것도 작품 참 좋아 보인다. 붓질을 좀 하다가 말았네. 모자이크. 역석이 수마가 잘 됐습니다. 아, 요런 게 다리 하나 떴어야 되는데 아쉽다. 어쩌면 달처럼 보이긴 하지만은 다리라고 하긴 좀 그러네. 아, 다시 안녕. 이것도 다리 달아놨어요. 아, 풀숲에 참 멋진 작품이 한 점 숨어있네. 겨울 나무를 연상하고 있는 그림돌이에요. 멋진 칼라석. 아, 옆모습도 예쁘다. 보십시오. 뒷모습은 별로고. 황금나무예요. 주먹 정도 크기. 풀숲에 돌들이 좋은 돌이 많이 숨어있네. 멋진 상경이 들어있는 미석 발견. 뒷모습은 아직 수마도 떨어지고요.
야, 이거 참 진짜 환상적이다. 멋진 가을 단풍산입니다. 감상하십시오. 뾰족한 산 보십시오. 아우야, 정말 멋지다. 끝내줍니다. 고가 한 15 정도 되는 돌인데 정말 아름답다. 가을 단풍산입니다. 여기 또 한 점 발견. 인물상 안 된다. 속중속으로 봐야 되겠다. 이렇게 딱 보십시오. 재미있지 않나요? 눈, 코, 입이 일직선으로 되어 있네. 눈, 코, 입은 있을 건 다 있다. 그렇게 보니까 삐딱삐딱해서 그렇지 삐뚤어서 못난이 수석. 이것도 그림이 참 멋지게 잘 들었네. 추상으로 봐야 되나? 동물형이 들었어요. 동물 그림이. 뒤쪽에는 아직 완성품은 아니네. 이거 동물 형상입니다. 돼지 같기도 하고 토끼 같기도 하고 추상해 보십시오. 한 뼘 조금 더 됩니다. 오리지널 오석이 까맣습니다. 여기 또 하나 더 있네. 이거 안 돼. 야, 요것도 됐듯 됐듯 안 된다. 까맣게 무슨 들긴 들었는데. 요것도 색 대비가 끝내주는 돌인데 아무 그림이 없고요. 붓칠만 쭉쭉 꺼놨네. 수마 좋고 칼라 좋고 15 정도 되는 수석입니다.